혹시 기름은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고 계시진 않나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꼭 보셔야 합니다. 기름 중에 기름, 바로 올리브 오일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려드릴게요. 올리브 오일은 몸속 염증을 줄인다. 올리브 오일에는 올레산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속의 만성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염증은 각종 질병의 시작점이죠. 특히 당뇨, 고혈압, 암까지도 염증에서 시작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매일 올리브 오일을 한두 스푼 섭취하면 염증 수치가 현저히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심장 건강에 탁월하다. 올리브 오일은 심장에 아주 좋은 기름입니다. 특히 HDL 콜레스테롤은 올리고 LDL은 줄여주기 때문인데요. 이게 바로 혈관 청소 작용입니다. 스페인에서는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으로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는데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세계 최저 수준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항산화 효과, 노화를 늦춘다. 올리브 오일에는 폴리페놀, 비타민 E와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들은 세포 손상을 막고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도 효과적이에요. 특히 40대 이후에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항산화 식품이 필수인데요. 올리브 오일은 그 중에서도 꾸준히 섭취할 수 있는 자연식품입니다. 소화를 돕고 변비에 좋다. 아침 공복에 한 스푼의 올리브 오일을 드셔보세요. 장 운동을 촉진해서 변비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기름이지만 위를 자극하지 않고 부드럽게 장을 코팅해줘요. 다이어트에도 도움된다. 기름인데 다이어트에 좋다고 의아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올리브 오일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식욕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 지방 축적을 막는 역할도 해요. 단, 너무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높으니 하루 1에서 2 스푼이 적당합니다. 뇌 건강 치매 예방. 올리브 오일은 뇌에도 좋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을 오래 유지한 노인들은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늦다는 연구 결과가 있죠. 항산화 물질과 건강한 지방이 뇌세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 고르는 법 그리고 먹는 팁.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선택하세요. 가공이 덜 되어 영양소가 살아있습니다. 고열보다는 샐러드, 공복 섭취, 요리 후 뿌리기 등을 추천합니다. 유리병, 어두운 색, 냉암소 보관도 중요합니다. 햇빛에 노출되면 산패되기 쉬워요. 오늘은 자연이 준 건강 기름, 올리브 오일의 놀라운 효능 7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지방이라고 다 나쁜 게 아니라 어떤 기름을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하죠.
매일 한두 스푼의 올리브 오일로 건강을 지키는 습관, 오늘부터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